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유다서에 보면 에녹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에녹은 구약의 인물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죠. 자, 어떻게 에녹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을 알았을까요? 우리는 성경 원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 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에녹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미 구약에서 예수님의 재림까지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에녹은 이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헬라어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에녹이라고 하는 단어는 에노크죠. 뜻을 보니까 교수, 시작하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교수라는 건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시작한다. 그러면 에녹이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하다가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을 예언하셨다라는 거죠. 이것을 전수해주고 가르쳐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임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임하셨다라고 하는 단어가 에르코마입니다. 오다, 가다, 나타나다, 들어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것은 아래로 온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법을 보면 직설법, 과거, 능동태를 쓰고 있죠. 그러면 이 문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직설법은 실제적 사건에 대해서 사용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다, 재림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아직 초림으로 예수님이 오시지도 않았는데 재림하실 것을 에녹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시제를 과거를 썼습니다. 미래를 쓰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겠는데 임하셨나니 하면서 과거 시제를 썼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해 줄까요? 예수님의 재림은 이미 작정돼 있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계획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확실하게 구약 성도나 신약 성도에게 임하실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능동태. 능동태를 썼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직접 이 땅 가운데 임하셨다, 재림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뭇사람을 심판하셔서 경건치 않은 자의 경건치 않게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일과 경건치 않은 죄인의 주께 거스려야 한 모든 강팍한 이런 일들을 정죄하려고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초림으로 오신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고 구원받게 하러 오셨다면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심판의 주로 이 땅 가운데 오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죄하러 오신다라고 했는데요. 엘렌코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말씀은 꾸짖고 책망하다라는 뜻이 있죠. 또 야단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심판의 주로 오셔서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구원받지 못한 자들 꾸짖고 심판하여 그들이 지금까지 불법으로 행했던 일들을 정죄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판을 하시는데요. 문법을 보니까 부정사, 과거, 능동태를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미래를 써야 되는데 과거 시제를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과거 시제를 쓰고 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됩니까? 반드시 주님께서 재림하시니까 너희들은 준비하라, 이런 의미죠. 불법을 저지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해라. 지금 에녹이 이런 경고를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불법적인 생활을 해서는 안 되겠죠. 구원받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구원받고 나면 더 거룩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헬라어로 봤으니까 이제 신약 히브리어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에녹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이 에녹이 하노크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자, 이오팔오입니다. 하노크라는 단어를 보니까 에녹인데 여기도 보면 전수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헬라어로 봤을 때는 교수라는 뜻이었잖아요. 또 시작한다. 그런데 히브리어로 봐도 전수자, 또 선생이라는 뜻도 있고요. 봉헌자라고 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선생이라는 것은 가르친다 같은 개념이죠. 헬라어나 히브리어나 가르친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에녹이 무엇을 가르쳤겠습니까? 에녹이 예언을 했는데 문법을 보니까 이 N은 수동태입니다. A는 완료죠. 그러면 에녹이 스스로 예언을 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스스로 가르친 것이 아니라 수동태니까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시고 하늘로부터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언은 자기의 힘으로 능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심으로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철저하게 에녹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기 때문이고, 그럼 그 당시에 어떻게 에녹이 알았을까요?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구약으로 가보면 해답이 나옵니다. 창세기 오 장 십팔 절에 보면은요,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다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에녹의 아버지가 야렛입니다. 자, 우리가 야렛을 보니까 삼삼팔이에요. 예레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야렛의 단어가 삼삼팔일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야라드라고 하는 동사에서 왔습니다. 내려오다, 내려가다, 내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야렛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야렛은 구속사 관점으로 재림하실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는 사람이 야렛입니다. 그러면 해답이 나왔습니다. 에녹이 어떻게 예수님의 재림을 예언하였는가라는 것은 바로 자기 아버지로부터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기 아버지로부터 교육받았습니다. 훈련받았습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에녹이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에녹은 자기가 승천하기 전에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실 날이 온다. 그날이 올 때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니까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원받고 온전하게 살아야 될 것을 전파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재림하실 주님을 준비해야 됩니다. 종말이 가면 갈수록 불법의 사람들이 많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재림하실 주님을 준비하시고 슬기로운 처녀처럼 믿음의 기름을 준비하셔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날은 반드시 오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에녹의 재림하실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주님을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